하나, 둘, 셋, 호잇! 꿍! 꿍! 야! 아니, 셋 하고 뛰라고. 다시. 하나, 둘, 셋. 꿍! 꿍! 그렇지! 아유, 쉽지가 않네. 아! 헤헤. Hi hi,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돌아온 리뷰인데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제가 애정하고도 애정하는 시리즈의 최신작 리틀 나이트메어 3. 개발사도 바뀌고 2인 협동이 생기는 등 이것저것 달라져서 구매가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한 짧은 리뷰. 들어가기 전에 신작이 출시되는 당일에 치지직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신작이 궁금하신 분들, 저랑 수다 떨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두 놀러오세요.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잉. 뿅! 개발사가 바뀌긴 했지만 리틀 나이트메어 시리즈의 상징이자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분위기나 그래픽은 잘 계승되었습니다. 챕터마다 달라지는 다양한 분위기의 맵을 돌아다니면서 리나메 1, 2를 했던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기도 했고, 거대하고 못생기고 촉촉하고 주름지고 기괴하게 생긴 creature들의 디자인은 보고 싶진 않지만 자꾸 나도 모르게 시선이 가는, 인상 쓰면서 보게 하는 그런 이상한 매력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혼자서 처음부터 쭉 플레이하는데 별로 안 무섭더라고요. 는 착각이었습니다. 중반부를 넘어가면서부터 분위기가 한층 섬뜩해지고 맵 자체가 어두워지면서 무서워지더라고요. 저는 플스5 노멀로 이어폰을 꽂은 채 플레이했었는데 사운드도 호러적인 느낌을 가득 품어서 몰입하기 좋았고 최적화도 훌륭했으며 플레이 도중 적절하게 울리는 컨트롤러의 진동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치만 추억 필터를 살짝 빼고 본다면 전작에서 느꼈었던 비주얼에서 오는 충격과 소름이 이번 작품에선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서 살짝 아쉬웠습니다. 물체를 끌고 와서 밟고 올라가고 좁은 관을 통과하고 점프로 지나면서 이동하는 것, 퓨즈를 찾아와서 꽂는 것, 보스에게 쫓기는 추격전까지 전편의 탐험 플레이와 거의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몇 가지 바뀐 게 있다면 해당 챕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서 그걸 활용해 플레이하는 요 시스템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둘이 함께 플레이가 가능! 활을 쏠 수 있는 로우와 렌치로 뚜까 패는 얼론 중 원하는 캐릭터로 플레이할 수가 있고, 저처럼 혼자 플레이하게 될 경우 AI가 함께 해줍니다. 각자의 무기를 활용해야 하는 구간, 서로 합을 맞춰야 되는 구간들이 있어서 이런 구간은 친구랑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AI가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게 계속 같은 구간에서 반복해서 죽을 경우 AI가 먼저 가서 힌트를 주거나 방향을 알려주더라고요. 물론 AI가 자기만 살겠다고 가버릴 때도 있고 현실 반영으로 AI가 죽을 때도 있어서 답답할 때도 있긴 했습니다.
어이. 아이고, 갈래언니.
개인적으로 혼자 플레이하는 게 쫀득하기도 하고 AI가 힌트를 아주 살짝 주기 때문에 탐험하는 재미와 퍼즐을 풀었을 때 성취감도 있어서 좋았는데요. 두 명이서 플레이하게 되면 서로 도와야 하는 퍼즐이나 전투씬, 추격전에서 티격태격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들보다 co-op 난이도가 낮은 편이라 이 게임하다가 절교하게 될 일은 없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너 혼자만 도망가면 어떡해.
우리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말을 해봐, 친구야. 으이?
워낙 리나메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콩깍지 잔뜩 씌워진 채 플레이를 했었는데 추억 필터와 콩깍지를 빼고 본다면 전작에서 느꼈던 충격과 공포를 뛰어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협동 플레이, 아이템과 무기 사용, 수집 요소 등 몇 가지 달라지긴 했지만 탐험과 퍼즐 같은 큰 틀은 전작과 거의 동일했고 보스와의 추격전은 입문자들을 위한 배려 때문인지 전작들에 비해 긴장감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아, 그리고 캐릭터를 고르고 나면 변경이 안 됩니다. 바꾸려면 처음부터 해야 돼서 그냥 포기하고 했었는데 엔딩을 보고 나니 얘 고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엇보다 가장 아쉬운 건 아무래도 가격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반인 기준 플레이 타임이 5시간 정도인데 5만원, 시간당 만원? 아, 물론 이거 친구랑 같이 해서 반반씩 낸다고 생각하면 not bad이긴 하지만 혼자서 하는데 5만원 쓰는 건 a little bit 비싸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리틀 나이트메어 3에 대한 곰다람쥐의 점수는 별 3개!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에서 너무 어렵지 않은 co-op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잘 맞을 것 같고요. 혼자 하실 거면 할인할 때 구매하는 거 추천! 이번에 입문해봤는데 마음에 들었다면 리나메 1, 2도 꼭 해보세요. 1, 2가 진짜 진국입니다. 리나메 시리즈 팬 입장에서는 전작이랑 거의 비슷한 진행에 스토리 연결도 안 되고 떡밥 회수도 전혀 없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했다면 실망할 것 같습니다. 리나메 1, 2를 했던 추억을 회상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볍게 즐기는 정도로만 해야 되지 않을까. 더 큰 공포와 쫄깃함을 원하신다면 리나메 1, 2를 개발했던 타시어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리애니멀을 기다려보시죠. 이것도 co-op 가능하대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짝 쿵 눌러주시고 치지직에서 라이브하고 있으니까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스컬!